휘트니스피플 이수점으로 이제 PT를 결정하게 되신 큰 이유가 있으실까요?
같이 운동하는 언니가, 친한 언니가 아는 분이 운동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. 굉장히 자상하고 꼼꼼하게 잘 알려주신다고 그 언니와 같이 와서 운동을 하기로 결심을 했었어요.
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선생님에 대한 만족도가 조금 어떠실까요?
초보자라서 많이 낯설고 또 모르는 부분도 많았는데 선생님이랑 운동하는 과정에서 몸이 바뀌는 걸 보면서 저 바디 프로필까지 도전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.
다른 사람한테 이런 이유 때문에 추천할 만하다, 이렇게 생각되시는 거 있으실까요?
여성분들만 계시니까 좀 굉장히 편한 분위기에서 운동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. 참 저한테는 보람 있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